마포구는 지난 8일 안동시와 상생발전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마포구는 청정지역 안동에서 엄선된 농특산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안동시는 대규모 시장 판매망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혜성 기자입니다.
마포구와 경상북도 안동시의 다자간 상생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식이 지난 8일 망원일동 주민센터 공영주 차장공원에서 열렸습니다. 협약 체결과 함께 행사장에 마련된 부스에서는 안동시 우수 농특산물 직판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여성 상인회 공연단의 신명나는 아프리카 타악 공연 이후에는 박홍섭 마포구청장과 주요 관계자들이 마포구와 안동시의 상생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마포구의 상인들과 고객들이 함께 만족할 수 있는 유통 시스템이 구축돼 마포구의 상권이 더욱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이혜성입니다.